오늘 이백사십오 일째 천막 철롱인데 오늘 일정이 노동부 난장투쟁인데 노동부 일정을 전면 취소하고 천막을 이사를 합니다. 이 전체를 이사를 해서 이쪽으로 갑니다. 이유는 회사에서 뭐 명도소송 무엇을 해서 한 달에 돈을 이백만 원씩 내라고 합니다. 사용료를. 그래서 이동을 합니다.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어, 한 달 사용료를 이백만 원씩 달래서 오늘 어, 결정을 내려서 이사하는 걸로, 자기네 땅에서 비워주는 걸로. 그래서 요렇게 <laughs> 이사를 왔습니다. 산자부 땅으로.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전체 조합원이 이사를 해서 이렇게 음, 더 업그레이드를 시켰습니다. 이렇게 전체가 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직 완벽한 건 아니지만 음, 이렇게 했습니다. 오늘도 고생했다고 조금 일찍 갑니다. 다들 수고했습니다.